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상화폐 투자자분들과 함께 성장하고 싶은 재공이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내용은 이제 Bithumb 거래소에 있는 Bithumb 드롭스라는 상품인데, 이 상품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좀 드리고, 그리고 어떻게 참여할 수 있는지, 그리고 내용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마지막으로 수익 전략을 어떻게 취해야 될지 여기에 대해서 총정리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1회차 때 진행했던 클레이를 예치하고 알타바라는 코인을 리워드로 받았는데, 이 알타바가 어저께 Bithumb 거래소에 상장이 되었습니다. 이 차트는 이틀째인 오늘 날짜에 제가 스크린샷을 떴던 건데, 어저께 상장할 당시에 거의 한 5,000원 부근에서 대다수 분들이 매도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 매도를 하게 되면 최소 200만원의 수익을 얻을 수 있었다. 하지만 이 200만원도 어떤 전략을 취했는지에 따라서 극명하게 수익이 달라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영상 끝부분에 수익 전략 부분을 제가 설명을 좀 드릴 때 집중적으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알타바를 제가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냥 이렇다라고 <laughs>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이 내용을 제가 마지막 부분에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릴 건데, 가장 좋은 전략을 썼을 때 이 Bithumb 드롭스 1회차 때 참여를 했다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 순수익이 대략 한 270만원 정도의 순수익을 얻을 수 있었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 이 표는 제가 영상 후반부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Bithumb 드롭스가 무엇인지 간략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메뉴 중에서 상품 서비스 이 부분에 마우스를 올리시면 세 번째에 Bithumb 드롭스라는 메뉴가 있고요. 이 메뉴를 클릭하면 상품 상세 안내 내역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상세 안내를 눌러 보시면 Bithumb 드롭스가 무엇인지 설명이 나와 있는데, 뭐 이렇게 설명은 되어 있지만 가장 쉽게 설명을 드리면은 A라는 코인을 예치를 하게 되면 B라는 코인을 공짜로 주겠다 이겁니다. 그래서 1회차 때 진행했던 게 클레이를 예치하면 알타바라는 코인을 리워드로 드리겠습니다. 이런 상품입니다. 그래서 이 자주 하는 질문 이런 것들을 간략하게 좀 보면은, 예치 기간 중에 거래가 가능한가요? 이렇게 써져 있는데 안 됩니다. 지정된 것만 예치가 가능한가요? 그렇습니다. 한도가 있나요? 그때그때 다릅니다. 지급일은 언제인가요? 그때그때 다릅니다. 상장이 되나요? 그래서 정책에 따라서 결정됩니다. 이렇게 써져 있지만 아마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Bithumb 드롭스를 진행하는 그 리워드로 받는 코인은 전부 다 상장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상장이 안 되면 굳이 이걸 할 필요성이 그렇게 많아 보이지 않기 때문이냐. 왜냐면 거래소 입장에서는 수수료를 많이 이제 챙겨야 되는데 상장이 엉뚱한데, 뭐 예를 들어서 Bithumb 드롭스는 빗썸에서 진행을 했는데 그 리워드로 받는 코인이 업비트에 상장을 시킨다. 자기네는 안 시키고, 이러면 의미가 없기 때문에 말이죠. 그리고 가상자산 수량의 측정 기준은 어떻게 되나요? 그래서 뭐 비율을 기준으로 산정해서 지급합니다. 유의사항 이렇게 간략히 나와 있고요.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이런 내용들을 한번 꼼꼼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참여 방법은 이제 나중에 참여가 가능해질 때 이제 공지사항에 나올 텐데, 여기 공지사항 어떻게 들어가시냐면 고객 지원에 공지사항 이걸 클릭하시면 이 페이지로 나오고요. 여기서 뭐 Bithumb 드롭스하고 검색을 하면 기존에 진행했던 이렇게 메뉴들이 나오는데, 이 메뉴를 보시고 나중에 3회차가 진행이 된다라고 했을 때 상세 내용을 한번 보시면 되고요. 이 상품에서 지금은 종료가 돼서 현재 종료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아마 3회차가 진행이 되면 뭐 이게 진행이나 아니면 예치 뭐 이런 버튼으로 바뀌겠죠. 그래서 그 해당 코인을 빗썸 거래소에 예치를 보유를 한 상태에서 이 버튼을 클릭해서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뭐 소개나 진행 방법 이런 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나중에 수익 전략을 어떻게 짜는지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1회차 때는 이제 클레이를 예치를 하면 알타바라는 코인을 지급을 해줬고, 이거를 예치했을 때 이율은 이 정도로 지급한다. 그리고 총 보상은 55만 개가 이제 지급하고 예치 기간은 한 달이고요. 1회차 때도 한 달, 2회차 때도 한 달, 그러면 3회차 때도 아마 한 달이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예치 기간은 뭐 이때부터 이때까지 뭐 나와 있고, 그래서 상세 내역으로 이제 들어가서 다시 보면은 1회차가 5월 달에 처음 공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상품 오픈을 예고하고 모집을 시작하고 예치 진행하고 이제 리워드를 주고 예치가 끝나고 예치한 코인을 다시 반환해주고, 그리고 이제 밑에 내용을 좀 보시면 이제 이걸 보시고 좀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그런 것들, 그리고 경쟁률이 얼마나 빡신지 이런 것들을 좀 가늠을 해봐야 되는데, 총 모집 수량은 1회차 때 1200만 개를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총 모집 수량 달성 시 조기 마감, 이 내용은 선착순으로 진행을 한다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예치를 시작하는 시작 시간을 보게 되면 00시로 시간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업무 중이 아니어서 언제든지 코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참여가 가능하고요. 그걸 이제 반대로 또 생각을 한번 해보면 누구든지 참여가 가능한 시간대니까 그만큼 더 경쟁률이 빡세다. 뭐 요렇게 한번 생각을 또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총 모집 수량이 현재 1200만 개고 1인당 예치할 수 있는 최소 개수는 100개, 최대 개수는 12,000개. 근데 아마 최소 개수로 진행하는 분들은 거의 없으실 거예요. 최대 개수로 진행을 하지. 그래서 최대 개수인 12,000개로 전부 다 예치를 했을 때 최소 1,000명 이상의 인원이 참여가 가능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총 리워드 수량은 55만 개. 여기서 1,000명이 최소 참여가 가능했으니 550개의 리워드를 1인당 받을 수 있었다. 그리고 현재 7,200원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으니 지금 가격으로 매도를 하게 되면 396만원의 수익이 나왔다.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200 얼마보다는 지금 가격이 더 올랐죠. 코인 가격이 더 올랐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되고, 지급 일정은 1, 2, 3, 4차 이렇게 나눠서 지급이 되고, 출금 지원일은 5월 25일부터 이 알타바라는 코인을 출금을 지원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예치 기간이 30일로 되어 있고 6월 13일까지 예치를 하고 그 다음 날인 14일 날 예치한 코인의 반환이 진행이 되니까 실질적으로는 한 30에서 31일 정도가 소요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회차 때 이렇게 됐고요. 2회차 때 거를 한 번 더 보게 되면 2회차 때는 6월 달에 진행을 했었죠. 그래서 BNB라는 코인을 예치를 하게 되면 ALT라는 아치루트라는 코인을 리워드로 지급을 해준다. 뭐 어떤 프로젝트인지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laughs> 즉, 이거를 나중에 선착순이니까 내가 참여할 수 있냐 아니냐, 이게 저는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2회차 때도 2,000개의 BNB를 총 모집을 하는데 여기서 1인당 예치 가능한 개수가 5개니까 400명이 최소 참여를 할 수 있다. 아까는 최소 1000명 이상이었는데 지금은 400명이죠. 그러면 경쟁률이 더 빡세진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최소 인원이 몇 명이 참여할 수 있는지를 보시고 경쟁률이 얼마나 빡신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또한 예치 기간이 30일인데 00시부터 시작하죠. 똑같은 시간대. 그렇기 때문에 이 인원도 줄어들었는데 이 시간대도 그대로라고 하면 더더 경쟁률이 빡세졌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총 리워드 수량은 30만 6천 개고 400명이 참여를 하니까 765개의 아치루트를 리워드로 받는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 기준 가격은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면 상장이 되자마자 펌핑이 나올 거기 때문에 상장이 됐을 때 내가 얼마에 팔 수 있냐, 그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기준 가격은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가장 중요한 이 표를 해석해 드릴 건데, 어저께 아마 알타바 상장이 되고 이 Bithumb 드롭스를 참여하지 않으신 분들은 아마 저랑 똑같이 앞으로 나오면 꼭 참여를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가지셨을 것 같아요. 왜냐면 수익이 워낙 높기 때문에. 그래서 3회차 때는 기존에 진행했던 경쟁률보다 훨씬 더 힘들어졌다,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 볼 수 있고요. 수익 전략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이 부분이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전략을 제가 네 가지로 한번 나눠서 생각을 해봤는데, 첫 번째 전략은 이미 해당 코인이 내가 장기 홀딩을 하려고 보유를 해놓은 상태다 라고 하게 되면 묻다 참이라고 해서 묻지도 따지도 말고 참여하시는 게 좋다 라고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왜냐면 비용이 들어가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거래 수수료 이런 것들 포함해가지고 아무것도 비용이 발생되지 않으니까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참여를 하셔라. 다만 예치 기간이 한 달 정도로 묶이기 때문에 내가 한 달 이내에 뭔가 매매나 이런 것들을 할 거라고 예상이 된다라고 하면 고려를 한번 해보시고요. 그게 아니라면 저는 무조건 참여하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전략, 이 전략은 난이도가 굉장히 낮지만 리스크가 굉장히 큰 그런 전략입니다. 클레이 코인을 예를 들어서 매수 후에 참여했다라고 하게 되면 제가 미리 계산을 좀 해봤는데 5월 달에 예치가 시작된 날로부터 클레이 종가 기준으로 계산을 했을 때 그 가격과 그리고 예치가 종료됐을 때의 가격과 비교를 해봤을 때 클레이 코인을 매수해서 만약에 참여를 했다라고 하게 되면 237만원의 홀딩 손실이 발생을 합니다. 아까 전에 이 순수익 273만원은 이 전략을 사용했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이 나왔고요. 만약에 이 전략을 취해서 참여를 했다라고 하게 되면은 수익 금액에서 이 홀딩으로 인한 가격 하락에 따른 손실을 빼줘야 되기 때문에 순수익은 38만원 정도밖에 안 난다. 그래서 이 금액과 이 금액을 비교하면 지금 엄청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두 번째 이 전략은 굉장히 리스크가 큰 상품이다. 하지만 이게 시장 상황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시장 상황이 예측이 가능하신 분들은 두 번째 전략을 취하셔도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은데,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아무도 알 수가 없어서 저는 2번 전략은 비추를 좀 드리고요. 그리고 3번 전략은 2번보다는 조금 낮기는 하지만 그래도 4번 전략보다는 좋지가 않다. 이 3번 전략은 어떤 거냐면 클레이 코인을 매수를 하고요. 그리고 클레이 코인에 대해서 선물 거래가 가능한 해외 거래소 쪽에다가 이제 매도를 치는 거죠. 숏을 쳐서 예를 들어서 1000개를 예치를 했다라고 하면 동일한 비율로 1000개를 숏을 치는 거죠. 그러면 클레이 코인이 위로 가든 아래로 가든 가격이 나는 이제 상관이 없는 상태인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 선물에서 숏을 치게 되면 펀딩비라는 게 발생을 하는데 그 금액이 또 그렇게 무시할 수 없는 금액이기 때문에 이 3번 전략을 취하시는 분들도 그렇게 많지 않을 거고, 개인적으로도 그렇게 좋은 전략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네 번째 전략, 이게 이제 가장 좋은 전략인데 대출을 받아가지고 이제 클레이를 예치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클레이튼에서 가장 대표적인 대출을 받는 플랫폼을 보통 lending 서비스라고 얘기를 하는데, 클레이튼에서는 클레이뱅크라는 거를 아마 가장 많이 이용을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클레이뱅크에다가 특정한 코인을 담보로 맡겨놓고, 그리고 클레이튼을 대출을 받아서 빗썸으로 입금을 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빗썸 드롭스를 참여를 하는 방법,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진행했던 BNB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에서 지원하는 lending 서비스 이제 플랫폼으로 가서 BNB를 대출을 받거나, 아니면 바이낸스 자체적으로도 이제 론이라는 상품이 있기 때문에 대출을 받아서 이제 드롭스를 진행하는 방법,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로 어떤 코인을 예치를 하고 리워드를 받을지는 모르겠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아마 1회차 때도 클레이튼의 체인의 이제 대표 코인인 클레이를 가지고 예치를 시작을 했고, 두 번째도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에서 대표적인 코인인 이제 바이낸스 코인을 가지고 진행을 했기 때문에 세 번째도 아마 이제 대표적인 체인의 특정 코인을 진행하지 않을까 예상되는 거는 뭐 이더리움 체인의 이더리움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솔라나 체인의 솔라나가 될 수도 있겠죠. 그러면 그 이더리움과 솔라나 둘 다 DeFi 서비스가 있으니까 그 서비스를 통해 가지고 대출을 받아서 예치를 진행을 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3회차 때 그런 게 만약에 나온다고 하면 제가 또 추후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더 DeFi 서비스를 어떻게 이용하는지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고요. 이제 이 앞전에서 말씀드렸던 요 표인데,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 놓기는 했는데 개인적으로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저처럼 정리를 해서 한번 계산을 해보는 게 지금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뭔가 다른 상품이 나왔을 때 이런 습관을 들이는 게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1회차 내용을 좀 정리를 해보자면 클레이 총 모집 수량은 1200만 개가 진행이 됐고요. 1인당 최대 한도는 12,000개. 그래서 여기서 이걸 나누게 되면 최소 1000명 이상이 참여 가능했다. 그리고 알타바 총 리워드 수량은 55만 개로 여기서 이 1000명을 나누게 되면 1인당 550개를 수령할 수 있었고, 상장 날인 어저께 한 5,000원 부근에서 이 550개를 전부 다 매도로 하게 되면 매도 수익은 275만원이고, 하지만 이 금액이 순수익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클레이를 예치가 시작됐을 때 종가 기준으로 제가 보니까 521원 정도의 종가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12,000개를 521원에 대출을 받게 되면 총 대출 금액은 620만원 정도가 나오는데, 담보는 이것보다는 더 많은 금액을 가지고 담보를 넣어야 되겠죠. 그래서 클레이튼의 대표적인 DeFi 플랫폼인 클레이뱅크 쪽에다가 이제 이 클레이튼을 대출을 받게 되면 이자율이 한 3%가 나오는데, 이 총 대출금에서 이 3%를 적용을 시키고요. 그리고 예치가 약 한 달 정도 있으니까 그 연 이자에서 월 이자로 나누게 되면 한 달에 한 15,000원 정도의 이자가 나갔다. 그래서 매도 수익이 275만원이었는데 이 이자를 빼게 되면 순수익은 이 정도가 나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3회차가 어떤 코인으로 진행이 될지 모르겠고, 그리고 3회차가 꼭 진행된다는 보장도 없겠지만 혹시나 나온다고 하면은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미리 한번 Bithumb 드롭스가 어떤 건지 한번 훑어보시고 미리 준비를 해 놓으면 다음 3회차 진행할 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